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. 지갑은 가볍게, 만족은 꽉 차게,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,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소하임 라텍스 모찌 바디필로우는 성인 남성에게 완벽한 크기와 편안함을 제공하며 푹신하고 쫀쫀한 느낌으로 몸을 잘 지지해줍니다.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아 재구매 의사도 강해요. 편안한 잠자리를 원하신다면 추천합니다. 4위입니다. 집앤콕 바디필로우 롱쿠션은 순면 커버로 부드럽고 폭신해 편안한 수면을 제공합니다. 다리를 받쳐주고 허리 부담을 줄여줘 숙면에 도움을 줍니다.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러워요. 3위입니다. 삼익가구 모노 U자형 바디필로우는 임산부의 편안한 수면을 위한 완벽한 아이템입니다. 안정감과 편안함을 제공하며 경제적이고 관리가 용이해서 많은 추천을 받고 있습니다. 2위입니다. 코멧 홈 시어서커 롱 바디 필로우는 여름철에 최적화된 시원한 소재로 편안한 수면 환경을 제공합니다. 120cm의 넉넉한 길이와 쿠션감으로 몸을 잘 받쳐주며 가격도 만족스러워 재구매 의사가 높습니다. 앙증맞은 다크그레이 색상으로 모던한 감성을 더해 꼭 추천합니다. 1위입니다. 아임리빙 시어서커 바디필로우는 커버 분리가 가능해 위생적이며 시원한 촉감이 여름철에 특히 좋습니다. 넉넉한 크기로 몸을 편안하게 지지해주고 관리가 쉬워 실용적인 제품입니다.